예, 안녕하세요 여러분. 전 영상에 뭐야 이씨 니를 전 영상에 제가 한국 머드에서 그 이상한 놈 만나가지고 박제시켰는데 어차피 안 될 건데 박제가 이런 사람이 좀 줄어들었으면 좋겠어요. 예. 저 오늘은 이 게임 하면서 약간 티엠아이를 갖는 시간을 한번 가져볼게요. 이 구독, 아이씨 너 뭐야. 일단 이 게임은 물 차오르는 타워라는 게임이고 절대 광고 아닙니다. 일단은 어씨 깜짝이야. 자, 그래서 오씨 짜작! 아, 아 시작해야 되는데 너 때문에 망했잖아. 자, 일단은 제 목표는 세계 정복입니다. 예. 아, 이런 게 목, 아, 이제 일단은 채널명은 도미지고 나이는 그거고, 아, 심, 이거 참고로 이거 여러분들 이거 생, 이거 보시고 어? 이거 도, 이거 도미지티비 옛날에 있던 거 이거 티엠아이 이거 옛날에 한 거 재탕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는데 절대로 재탕하는 거 맞습니다. 재탕하는 거고요. 좀 그리고 좀 더 붙이고 뺄 건 빼고 넣을 건 넣을게요. 그리고 어, 도성초등학교를 다니고 있고 육 학년입니다. 그리고 좋아하는 캐릭터 뽀로로고, 그 다음에 어, 아이씨 누구야? 이제 꿈은 세계정복이라는 원대한 꿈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좋아하는 동물은 개미핥기고, 어, 좀 되라 이씨. 아이씨 안해. 내가 더러워서 한다 씨. 그리고 어, 구, 뭐, 구독자 수 목표는, 아! 구독자 수 목표는, 아니 근데 솔직히 진짜 방금 건 좀 아니지 않았나? 저 다시 가야겠다. 아! 제가 그래가지고 어, 십만 명이고 유튜브를 시작한 계기는 진짜 내가 보려고 만든 영상인데 이렇게까지 발전할 줄 몰랐고요. 너무 삼십삼, 삼십사 명이 제 좀 삼십사 명이 된 거에 너무 기분이 좋고, 너무 이 정도까지 내가 왔다는 거에 너무, 보통 십만 명 되면 다 이런 말 하잖아요. 근데 나는 이런, 나는 근데 뭐야 이거. 나는 근데 이렇게 삼십삼 명만, 사 명만 돼도 한 명씩 일 때마다 너무 좋아요, 기분이. 그리고 여기서 뭐, 뭐 영상도 올리고 내가 하는데 저도 재밌고 시청자분들도 재밌고 요즘 이번에 올린 뭔가 이상한 브롤스타즈 그냥 올린 것도 너무 좋고 이씨, 여기 댓글 보시면 이제 오천 달러가 지금 자기도 구독해달라는데 그분도 구독하시고 형제 관계로는 없고 엄마 아빠가 있고 그 다음에 좀 입장 좀 대라 좀. 그리고 그 뭐야 이거. 그리고 뭔 게임이야 이거. 그리고 어 사촌 동생 관계로는 이제 사촌 남동생 하나 있고 나-, 사촌 동생 중에 남자애가 하나 있고 그 다음에 동생으로는 이제 예, 그리고 다른 사촌 동생으로 이제 오천 달러라는 유튜브를 하는 그 오천 달러라는 사촌 동생 있고 여자애 중에 같은 나이의 사촌이 있고요. 솔직히 진짜 구독하는 게 저한테 너무 좋았어요. 구독 이런 게 될 때는. 그리고 구독자가 느는 것만으로도 저는 진짜 그날만 해도 이제 막 축배를 드는 거죠. 이제 딱 이제 축배를 드는 거야 이제. 그리고 이제 진짜 저희 반에서 착하다고 소문이 났어. 생각해보니까, 생각해보니까 이렇게 생겨도 이렇게 저는 잘 산답니다. 그리고 이제 이런 느낌이야? 재밌네. 그리고 이제 세계 정복이란 원대한 꿈이 있는 거죠, 저한테. 이제 세계 정복을 꿈꾸는 이제 저는 음, 세계 정복이란 원대한 꿈을 꾸기 때문에 이제 저희 부하가 되시는 분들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선 드시면 이제 부하가 되는 걸 도와드리겠습니다. 예, 부하가 되는 걸 허락해 주도록 하죠. 나이는 뭐, 나이는 뭐, 아까 말했고 뭐, 여자친구 없고, 이렇게 되겠네요, 이제. 예. 그리고 이제 도미지티비 구독해주시고, 진짜 저의 꿈은 이번 연도에 백 명 찍는 거니까 구독해주세요. 빠이요.